킨키티비.
안녕하세요, 킨키입니다. 저희는 나영석 PD의 나불나불에 나온 신당동 숯불 등갈비에 왔습니다. 영상 공개 하루만이었고 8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도 많은 웨이팅이 있었어요. 그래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장 1시간을 기다려서 들어온 1시간인가요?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?
야, 꼬리 먹으라는 거야. 꼬리가 없어서 먹고 하나 더 시킬게요.
초벌을 해서 왔습니다. 정말 맛있네. 오늘 영상을 보고 왔는데 사람들이 줄이 엄청 서 있었어. 갑자기 여기 손님이 많아져가지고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. 꼬리가 맛있다고 했는데 꼬리가 다 떨어졌대.
숨겨있는 게 두 개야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숨겨진 꼬리를. 돼지 꼬리래요 이거. 제 건가요? 아, 제 건 여기 있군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짠짠짠짠짠. 시원하네, 시원하네요. 어때요? 소금 간이 적당히 돼 있군요.
많이 짜진 않아요.
아, 되게 못생기게 먹네요. <laughs> 막 이렇게 막. 뜨겁죠? 방금 물에서 나왔는데. 맛있어요?
너도 먹어. 내가 찍어줄게.
육즙은 살아있고 식감은 꼬들꼬들하고 아니 적당히 돼 있는.
초벌을 해주셔가지고 빨리 익습니다.
저걸 꼬리가 궁금하네. 꼬리에서 구워야지. 작은 걸 그냥 먹어보고.
무슨 맛이에요?
족발하고 좀 다른데 굉장히 콜라겐이 많이 있네.
족발 껍데기 먹는 느낌이야?
그거랑 쫄깃. 구워져 있으면 능글능글 할 텐데 쫄깃하고 고기보다 콜라겐이랑 섞여 있는 게.
한 입씩 먹어봐. 맛있더라.
원래 그 문어 오징어류는
되게 꼬들꼬들해, 식감.
근데 저것도 질겨요.
어떠세요?
우리 소금을 추가해요? 원래 그 뿌려 있어?
모르죠. 저도 오늘 처음 먹어봐서. 그 껍데기와 약간 족발의 중간 같은 그런.
난 족발 싫어하는데 물렁거려가지고 이건 안 그러네. 꼬들꼬들해.
다시 한번.
꼬들꼬들하다. 물리는 걸 안 하고 꼬들꼬들.
맛있네.
응, 맛있어. 없어서 못 먹었어 이거.
그래, 그래서 사장님이 두 개 주셨어.
향은 족발 향이.
응.
그 족발에 그 콜라겐 되게 좋아하는데.
우리는 꼬리까지 다 주는구나.
응. 본인 돼지잖아요.
그러니까 난 돼지를 사랑해.
아낌없이 없이 주는 돼지네.
너무 착하다.
착한 게 저 사람이 무서운 거죠. <laughs>
머리도 써. 피부까지
껍질도 먹어.
내장통에.
뼈도 우려 먹어.
대단하다.
쌍쌍만.
하나, 둘, 셋. 에이.
네, 맛있어요. <laughs> 다 나눠 먹었어요. 예슬이 웬만하면 맛있다고 하는 데가 없는데 지금 4인분이 눈 깜짝할 사이 없어졌어요. 2인분 추가로 시켰는데 4인분을 시킬 거 그랬어요. 그죠?
못 먹었어.
저도요. 두 개 더 시키죠. 두 개 오면 뭐. 맛있어요?
진짜 맛있어.
응.
강추다, 강추.
레오는 계속 들어가는 맛이라고 하던데.
혼자 2인분을 먹고.
혼자서 2인분 더 먹을 수 있어요.
저희 소금구이를 좋아해요. 원래 양념 들어간 거 안 좋아하는.
근데 양념도 궁금하긴 하다.
계란찜도 엄청 꼬들꼬들하니.
응, 맛있다.
그 가격 4,000원밖에 안 해.
맞아.
요즘에 8,000원 막 이러잖아, 이런 거 시키면.
여기 일단 가격이 메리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달걀 좀 먹어줬는데 맛있어요. 먹고 나왔는데도 엄청난 웨이팅이.
그 시간을 말해줘야지.
지금 저희가 먹고 나왔는데 10시 55분이거든요. 여기가 1시까지 하는데
사장님이 과연 1시까지 버티실 수 있으실까?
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. 저희가 다 먹어봤는데요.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또올집이죠.
응.
굉장히 맛있어요. 저희가
여기 또올집이 아니라 단골집.
네, 단골집. 근데 아마 이게 나영석 PD가 저희가 촬영할 때 한 20시간 전에 이게 떴거든요. 나불나불. 근데 오늘 아주 웨이팅 터져가지고 사장님이며 뭐 일하는 직원들도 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희 겉절이 또 시키고 했는데 막 안 오고 막 이랬거든요. 네, 이해는 했죠. 각자 바빠지니까. 네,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 한번 올 것 같으면 저희 여기 4시 오픈한대요. 그래서 오픈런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.
여기는 안 알려주신다.
근데 이미 나와가지고.
아,
네.
풍자 씨 여기 오지 마세요.
오지 마세요.
어디 저 이만큼 먹었어요.
근데 아주
네, 8인분 먹었어요. 4명. 안녕.
킨키티비.